이제 새로운 항목이 생겼어. 자, 이건 새로운 트렌드인 휴대폰이야. 최고는 세계 최고의 휴대폰을 차지할 거야. 벌써 손이 근질근질하지? 타이머를 시작할게. 오, 이건 망치네. 난 예술가가 틀림없어. 자, 어딘가에 있었는데 여기 있다. 이제 시간이 가고 있으니 어서 그려봐. 친구들, 이제 책임감 있게 접근해야 해. 연필을 들고 창의력을 발휘해봐. 꼭 최고의 폰을 그려야 해. 새롭고 트렌디한 폰은 나의 것이 될 거야. 이미 멋져 보이긴 하지만 막 시작하는 중이니까. 이제 더 나아질 거야. 화면과 버튼도 잊지 말고. 그게 다야. 이제 먼저 무엇을 다운로드할지 벌써 생각 중이라고. 나도 훌륭한 아이폰이 만들어질 거야. 스테파니, 넌 어때? 난 너희보다 아마 잘 그렸을걸? 아, 아니, 이건 바비. 너? 어떻게 그렇게 예쁘게 그린 거야? 난 별로 예쁘지 않은 것 같아. 아니, 이건 고칠 수 없어. 새 그림을 시작하는 거야. 자, 하얀 시트만 남았네. 이제 휴대폰이 실제 어떻게 보이는지 그려볼게. 너희들 참 대단하구나. 스테파니, 너 뭐니? 바비는 이미 끝났어. 스테파니 무언가 놓쳤구나. 너의 그림이 손상되지 않았길 바래. 우와.